혹시 공연 좋아하시나요? 기대했던 공연의 티켓 예매 치열하게 도전해봤지만 안타깝게 실패하면 어쩔 수 없이 티켓 양도를 알아보게 되는데요. 이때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대표적인 사기 유형 알려드릴게요. 선입금 유도 후 잠수가 가장 많으며 캡처나 위조한 이미지를 전송하는 방식, 그리고 예매 사이트에 로그인 정보를 준다고 한 후 입금되면 바로 차단해버리는 사례 등이 있습니다. 이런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꼭 이것을 확인해주세요. 첫째, 판매자의 사기 이력을 확인하세요. 판매자가 공개한 전화번호 등을 조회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판매자의 거래 후기나 과거 게시글을 확인하세요. 셋째, 티켓 실물 사진은 촬영 시간을 포함하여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실제 티켓을 받고 나서 입금하거나 결제 시스템이 안전하게 구축되어 있는 플랫폼에서만 거래해주세요. 지금 안 하면 다른 사람한테 넘긴다는 이멘트 절대 속지 마시고 안전하게 거래하시길 바랍니다. 방통팁톡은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.